네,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장대현은혜교회 김정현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어, 우리 큰빛교회를 시무하시는 어, 김미숙 사모님이시고 또 목사님이십니다. 아, 아, 이분을 말씀드리면 수식어가 굉장히 많은데 어, 잠깐 우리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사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잠깐 인사 좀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큰빛교회 어, 김미숙 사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무엇보다도 제가 어, 큰빛교회 하면은 뭐 저부터가 떠오르는 단어가 있어요.
네.
뭐 우리 주승현 선생님도 늘 말씀하시다시피 맛집교회라고 <laughs> 어, 이렇게 소개가 이제 이루어지는데, 그 처음에는 저는 왜 선생님이 오늘도 맛집교회 갑니다, 뭐 언제도 맛집교회 갑니다 이런 표현을 자꾸 쓰시더라고요.
<laughs> 음, 네. 음, 아, 예.
어, 저는 처음엔 몰랐어요.
음.
근데 이제 기억나시지만은 제가 한번 딱 우리 큰빛교회를 갔을 때, 아, 왜 맛집교회인지.
네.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음식 솜씨가 좋으신 건지, 아니면 뭐 자격증 있으신가요?
<laughs> 아. 제가 하는 게 아니고요.
음, 네.
우리 성도님들이 저희가 오래전부터 이렇게 어르신들을 섬기고 이렇게 모셔 이제 그 일주일에 뭐 한 번씩, 이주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동네 분들, 어르신들이나 이웃분들 모시고 식사 대접도 하고 그런 섬기는 것을 좋아해요.
네네. 아, 네. 네네. 네네. 아, 음.
우리 성도, 성도님들이.
아, 그래서 워낙에 이렇게 섬기는 사역을 하시다 보니까 이게 손맛이 점점 <laughs> 늘어나시고, 아, 네.
네. 네. <laughs> 그거는 좀 과찬이시고요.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 왜냐면 그 또 섬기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만큼 음식 자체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마치 우리는 유기양식을 먹지만은 그 안에 그 섬김의 마음이 있으니까 또 영양식처럼 같이 또 느껴지는 그 맛이 있어서 저도 어, 교회에서 음식을 먹을 때마다 너무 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두 공기 세 공기 먹잖아요.
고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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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laughs> 너무 맛있게 먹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일단은 큰빛교회 하면은 저도 이제 떠오르는 이제 어, 수식어들이 많지만 특별히 이제 찬양에 대해서 어, 굉장히 뭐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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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굉장한 비전을 갖고 있는 교회다.
음, 음.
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예, 뭐, 뭐, 못 다루시는 학기가 없으시잖아요.
네, 네. 네, 예.
어, 전처럼 만능 엔터테이너로 다 이렇게 즉흥적으로 연주가 다 가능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어, 우리 큰빛교회에 대해서 잠깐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음. 네, 저희 큰빛교회는 이천이십, 아니, 이천 년도에, 이천 년도에 개척을 해서 지금 그곳에서 이십삼 년 목회를 하고 있어요.
네. 이천 년도에, 네. 네. 어, 지금 한 곳에서만, 네네네, 어,
음, 네, 한 곳에서 이십삼 년, 이제 이십사 년째 이제 돌아오네요.
네, 그렇네요. 네네.
어느덧 그렇게 됐네요. 청춘을 뭐, 청춘이 벌써, <laughs> 네, 젊은 나이에 예, 왔는데 지금 벌써 어, 그렇습니다.
청춘을 벌써, 그렇죠. 네, 네.
세월이 이렇게 많이 흘렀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저희 저희 목사님이 이제 워낙 그, 그 음악의 달란트가 있으셔서 하나님 주셔서 예, 처음에 시작도 이렇게 그렇게 했고 그런 비전을 갖고 원래 이제 찬양, 음, 찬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예, 하려고 시작을 했었고, 예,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르신들 섬기는 거가 참 좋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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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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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해요. 그리고 하나님 주신 달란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요양원을 예, 항상 예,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해왔어요.
음, 요양원을 기도하면서 좀 하시고 계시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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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우리 또 사모님이 앞에서 또 사모님이시도 하시지만 이제 목사님이시잖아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앞에서 찬양 기도를 하실 때, 아, 느꼈던 게 말 그대로 이 찬양을 통해서 저, 아까도 우리가 앞서 권사님한테 또 그런 내용도 듣긴 들었지만은, 어, 그 찬양을 통해서 말 그대로 성령의 임재가 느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정말 이 큰빛교회는 이 찬양이 어떻게 보면은 주된 사역이구나.
음, 음, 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찬양을 통해서 정말로 그 우리가 힐링이라고 하잖아요. 치유가 일어난다. 이런 걸 딱 느껴지게 되거든요.
네네.
그랬을 때 일단은 어, 교회를 딱 가서 어, 우리 또 사모님이 앞에 서서 찬양 인도를 할 때 어, 뭔가 이게 임재가 자꾸 느껴지는 거예요.
음, 음,
계속. 어, 제, 저도 그 영상에 나왔지만은 그게 찬양을 하실 때, 어, 자꾸 기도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음,
찬양을 하실 때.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원래부터 어, 우리 저기 담임 목사님도 마찬가지지만 사모님께서도 그렇게 찬양의 달란트를 계속 갖고 계신지 또 성악을 하셨다고 제가 어, 얘기를 들었는데 그 배경에 대해서 좀 잠깐 얘기해 주시겠어요?
음, 음. 네네네네. 네네. 아, 네. 제가 어려서, 저 이제 모태신앙으로 이제 자랐는데, 네, 어, 시골에서 이렇게 어, 교회를 다녔죠.
네, 네, 네.
시골이, 시골이 집이니까.
네.
그래서 아, 정읍이요.
시골 어디시죠? <laughs> 아, 정읍.
<laughs> 전라북도 정읍인데, 예, 네네.
어, 전라북도 정읍. 네.
거기서 이제 자라면서, 어, 이제 중학교 때쯤 이제 그 교회 오빠 목사님, 이제 지금 목사님 되셨죠?
네. 네.
그분이, 어, 너, 미숙이 너는, 음, 성악을 했으면 좋겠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근데 이제 학교에서도 제가 이제, 어, 이제 노래를 좀 하니까, 이 콩쿨도 나가고, 그러면, 네, 도, 도 대표, 아니, 도에 그, 저, 저, 대회 나가면 제가 최우수상도 타고, 예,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음, 네. 어, 그러셨군요. 어, 대회. 네. 어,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그러니까 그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지금까지는 아니지만, 어, 그때부터 찬양 사역자, 아, 저 전도사, 그러니까 선교사, 예, 찬양 사역자라기보다는 선교사를, 찬양 선교사를 이렇게 기도해 왔던 것 같아요.
네. 어, 어, 선교사. 네. 네. 어, 그러셨군요.
한 번도 바, 바뀌지 않고.
아, 한 번도 바뀌지 않고 내가 이제 찬양의 달란트, 주님이 주신 찬양의 달란트를 가지고 나는 이런 사역을 하겠다라는 다짐이 그러면 오래전부터 계셨던 거네요.
네네. 네네. 네. 그러죠. 어렸을 때부터 했죠. 근데 이제 그때는, 그때는 중국이 안 열렸을 때인데, 중국에 대한 그런 비전을 하나님 주시고, 북한에 대한 사실은 그런 것도 마음이 주셨어요.
아, 아, 중국이? 네. 아, 그, 그러면 그때가 언제, 때죠?
희미하게. 중학교 때죠.
그러면 이미 그 청소년기 때 이미 북한과 중국의 땅을 품었던 거네요?
네. 그렇죠. 청소년기에. 네네네. 그렇죠.
야, 와, 네, 음, 네네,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 그랬었구나. 그러고, 이제 그때 이제 그런 마음도 있었어요. 장애인이나 이렇게 좀 소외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고 싶다.
네, 네네, 네.
이런 마음, 이런 걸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지나왔는데, 지금 이제 돌이켜 보면서, 아, 내가 그랬었구나.
그렇군요. 네, 네, 어,
이제, 예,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 상황이 제가 이제 목사님하고 이제 결혼을 하니까, 아, 그러면 어, 찬양 사역을 목사님이 하시니까 같이 그 일에 아, 같이 가는 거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네, 음, 어, 그러셨군요.
예, 그랬는데 이제 목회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활성화, 아, 이렇게 활동하는데 이렇게 자유롭지는 않더라고요.
네, 네,
그냥 예, 네, 매여 있게 되고, 예.
그렇겠죠. 네네, 맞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거는 제가 이제 주 그게 아니고 일단은 어, 정말 소외되고 어려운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공동체를 이루면서 사는 것이 저의 마음에 계속 비전을 주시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요양원 어르신들에 대해서 섬기다 보니까 어르신들의 관심이 갖게 되고, 예, 그래서 어, 어, 이제 요양원에 대한 그 비전을 계속 기도해 왔어요.
음, 네, 음, 음, 네네네, 아, 네, 음, 음.
네,
아, 그러면 우리 사, 사모님은, 그러니까 정말로 어릴 때부터 선교사의 어떤 그 긍휼의 마음을 품고 계속 이게 지속적으로 발전해 오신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미 그 어린 나이 때 그 땅을 품는 것 자체가 그게 정말로 그 대단한 거거든요.
음, 네,
그 마음을 주셨다는 것 자체가. 그런데 이제 그 사역을 이어오면서 또 어르신들을 위해서 또 그런 그게 사명이 없으면 정말 어렵잖아요.
네,
힘들잖아요.
네, 네.
요즘에 요즘에 보니까 어, 뭐 안 좋은 뉴스도 막 가장 많이 나오잖아요.
음, 네,
정말 사명감 없는 사람들이 그냥 그냥 직업적인 것만 가지고 그거를 막 해가지고 뭐 어린 아이를 뭐 이렇게 막 하고 막 그래서 막 유치원 교사가 막 이렇게 하고 막 여러 가지 안 좋은 내용 많아서 제가 그런 거를 보면서도 마음이 좀 아팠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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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렇게 지금 사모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그런 소명의식을 갖고 내가 사명의식을 갖고 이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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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 사역을 정말 이제 어 귀한 이게 이게 보통 귀한 사역이 아닌 거예요. 그 사역을 하시게 되셨는데 이 사역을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 과거 청소년기 때부터 그 마음을 품고 지금까지 하셨잖아요.
네네, 음, 네, 네, 음.
지금까지 하시면서 혹시라도 내가 이 사, 사역이 어, 뭐 제대로 가는 것인가 하고 혹시라도 중간에 브레이크 걸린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뭐 어떤 그런 시, 뭐라 그래요?
어,
실족한 마음이 생겼다거나?
있었죠. 예, 있었죠.
네네.
어, 그런, 이제, 이제, 살아온 이제, 그 환경들이 이 여러 가지 사건들도 있었고, 그래왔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것을 그, 제가 품었고 소원했던 것들을 하나님 계속 이어오게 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네.
지금 돌이켜보면, 어, 그때는 몰랐어요.
아, 음,
제가 중간에 어, 탈선을 한 경우도 있었고, 근데 그게 어, 뭐, 탈선이 많이 삐딱한 건 아니고, 예, 그렇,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지금 돌이켜보면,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여기까지 왔구나.
음, 네, 네. 음, 아멘. 네, 네, 네.
그 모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그런 하나의 그런 과정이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제가 사실은 그때는 중국에 대한 것들이 막혔었고 전혀 그런 생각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어, 어, 네.
네, 그런 마음이 있었고, 북한까지도.
어, 네.
저희 시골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순교자의 교회예요.
어, 시골에 섬겼던 교회가 순교, 순교자의, 아, 어, 그렇군요.
예, 모교. 저희 모교가 저희 집안에 그 다 다니는 교회인데 저희 또 저희 어르신 저희 선조들이 예, 순교자 집안이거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믿음의 집안에서 그 뿌리를 음, 그 이어오다 보니까 그 이제 북한 그 빨갱이들한테 순교 당하고 그런 교회였기 때문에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키는 이 찬양을 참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음, 음, 네. 어, 그렇군요.
어렸을 때.
어,
그러면서 그런 마음을 음, 그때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그러다 보니까 북한까지, 그러니까 순교해, 순교의 신앙, 그, 그런 거, 예, 순교자의 신앙, 그것을 마음에 항상 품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순교자의 신앙을 품고, 네.
예, 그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가 그러고 싶어서가 아니었고, 그런 게 은연중에 계속 이어왔고, 지금까지도 사실은 하나님 앞에 제가 마음껏 하고 싶은데, 어, 그대로 이제 되지 않는 그럴 때 마음에 좀 어, 어, 실망감도 있을 때가 있고 좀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아, 음, 음, 네, 네, 음, 네.
그런데 예, 근본으로 이 그것은 예, 변하지 않죠.
그렇군요. 네.
제 초심과 그 마음의 중심은 예, 하나님을 향한 그 어, 제가 소원했던 것들, 하나님께 이렇게 하고 싶었던 것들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음, 네. 음, 맞아요. 어, 이렇게 정말로 그, 정말 긍휼의 마음을 품은 것 자체가 굉장히, 아, 참 하나님께서 우리 사모님 귀하게 쓰시는 것 같은데요. 어, 특별히 이제 북한 선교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많은 내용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사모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아, 북한 선교에 대해서 어떻게 혹시 생각을 하고 계시고 또 이제 어, 이미 청소년 때도 이제 쉽게 하면 공산당 나라잖아요.
음, 음.
북한하고 중국이 그 나라를 품을 수 있게 된 음, 계기도 어, 어, 물론 이제 사모님한테 긍휼의 마음을 주셔서 그 땅을 품었지만은 예, 진짜 북한 선교가 어떻게 보면 시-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또 굉장히 잘못된 어떤 내용을 가지고 북한 선교를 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 음, 음, 음. 네네.
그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북한 선교가?
북한 선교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는 잘 모릅니다.
네, 네, 네,
모르지만, 에, 그, 어, 어쨌, 어쨌든 계속 기도해오는 게 복음으로 통일이 이루어진다, 이루어져야 된다.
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생각, 아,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 어쨌든 통일이 이루면, 이루어지면, 음, 그, 이제 이루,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가 준비를 해서 이루어졌을 때, 어, 정말 그들에게 복음을 어, 전할 수 있는 그 발판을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그러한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근데 제가 깊숙이는 잘 몰라서, 예, 저도 그냥, 어, 지금은 특별하게 하는 건 없지만, 기도는 계속 예, 하고 있고, 음, 네.
그렇죠. 예. 음, 네. 그렇죠. 네. 그 땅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이, 주 선교사님이 하나님이 이렇게 엮어주실 때는 뭐가 있었을까?
네. 네.
제가 전혀 모르는 상황인데, 근데 이제 그것을 지금 생각해 보면, 아, 우연이 아니겠구나.
네. <laughs> 네. 네. 네.
하나님의 뭐 섭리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제가 깨우치게 된 것이 옛날에 그 지금 어, 생각, 지금 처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때 하고.
어, 네.
네, 중학교 때 생각하고 지금 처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었다는 것들을 이렇게 그 그냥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어,
예, 물 흐르듯이 이렇게 살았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아, 그것이 다 연관이 돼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아, 그러셨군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 마음을 품었다라는 게 너무 훌륭하시고, 지금 어쨌든 이제 복지 사역을 이제 하고 계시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사모님께서 생각하시는 앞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실버, 어, 실버 사업을 이제 하고 계시는데, 어, 혹시 생각하시는 그 어떤 실버 사업에 우리 사모님 스스로 생각하는 어떤 그 비전이 있으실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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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clears throat> 비전은 그 정말 제가 그 어, 어르신들을 이렇게 어, 지금 어르신들과 같이 함께 지내다 보니까 너무나 많이 그 음, 정신적인 그 치매가 심각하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거예요.
맞아요. 네,
고이 고위 뭐 이렇게 뭐야, 응?
고위험군?
아니 아니 이렇게 그 계층 <laughs> 지금 고위 지, 지 뭐라 그래요?
네. 아, 고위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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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위층.
<laughs> 그러니까 고위나 어, 위, 위 사람들이나 뭐 이렇게 명예가 있든 돈이 많든 아무 응.
예, 예. 네, 예. 네. 돈이 많든 적든, 높고 낮음이 필요 없이, 예, 네.
네네 높고 낮음이 필요 없이 이거에선 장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대비해서 정말 어, 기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이게 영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그런 것을 어, 위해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서 그들을 이렇게 그, 어, 좀 이렇게 마음 위로하고 보듬어주고 같이 울고 웃고 어, 그렇게 그런 치매 환자뿐이 아니고 젊, 젊은 사람들이고 어린 사람이고 예, 남녀노소 예, 불구하고 다들 어, 정말 그 공허하고 예, 갈 바를 몰라 이렇게 혼돈 속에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저희가 음, 음, 신앙으로 예, 믿음으로 예, 하나님 하나님을 그들에게 심어줘서 같이 이렇게 예, 천국 백성으로 삼아서 예, 하늘나라 예, 그래서 하늘나라 그 예수님 품에 예, 마지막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예, 안겨드리고 예, 예, 안겨드리는 예, 특별히 예.
음, 네, 네, 음, 네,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습니다. 예, 예, 네. 신앙으로, 네, 네. 천국 백성을 삼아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 품에 바르겠다. 잘 흘려보낸, 안겨보내는, 야, 맞습니다. 그 귀한 사역. 목사님, 저도 늘 공허해요. <laughs> 저도 치료받아야 돼요.
그런데 그거는 그거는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누구나 사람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우리 사모님께서 늘 하시는 그 사역이, 그 정말 그 요양원 사역이 정말로 우리가 함께 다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 귀한 사역을 하, 하시고 이제 준비하시는 단계시잖아요.
네.
그 단계 가운데 가장, 어, 필요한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네.
아니면 뭐 기도 제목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희는 이제 제가 다 해봤어요. 다 준비가 돼, 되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어, 물질적인 게, 재정적인 것만 되면 이제 나머지, 나머지는 준비가 하나님이 다시 시키셨어요.
아, 네. 재정적인 부분이, 네, 네, 네,
네, 그것 또한 어, 부담스럽게 하고 싶진 않고 우리가 뭐 이렇게 베풀 수 있고 섬길 수 있는 그런 단계로 하고 싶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네.
만약에 내가 혹시 여기 청취자분들 중에도 있을 수가 있고, 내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치매를 앓고 계시는 부모님을, 부모님이나 아니면 어떤 그 병중에 계신 부모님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소개를 하거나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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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어, 그거는 이제, 아, 저희하고 이제 통화를 일단 해야 되겠죠?
아, 일단 먼저 이제 인터뷰를 또 해가지고 상담을 통해서 이제 네, 그분의 사정과 어떤 그런 걸 다 판단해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프로그램에 아, 그러시군요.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상담을. 예. 그렇죠. 거기에 맞춰서, 예, 저희가 도움 드릴 거예요. 드리고, 예. 그래서 뭔가 이제 그, 이, 어, 저희가 베풀 수 있고 섬길 수, 마음껏 섬길 수 있는 그런 상황에까지 해야 되니까 이렇게 쉽게 이제 빨리 결정을 안 하고 지금, 예, 지금 사이드에서 예, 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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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네, 네.
예.
그러려면은 아무래도 건물도 필요하고 또 여러 가지 또 재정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뒷받침을 해줘야 또 우리 사모님께서 원하시는 그 정말 주님께서 품- 주신 그 긍휼의 마음을 어, 마음껏 우리가 사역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겠죠.
네네네네. 예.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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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오늘 어, 여러분들 이 우리 장대현 은혜교회에서 늘 우리가 아, 주된 내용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우리가 함께여서 제가 이제 인사 인트로 할 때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드립니다. 근데 특별히 우리 어, 맛집교회 <laughs> 우리 김미숙 사모님 모시고 되게 짧은 시간 함께 어, 우리 사모님의 여러 가지 이제 신앙적인 배경이라든지 정말 그 긍휼의 마음을 품고 북한 땅과 중국 땅을 그렇게 섬겼던 그 마음들 여러분 잘 아시죠?
<laughs> 네. 네. 음,
어, 우리 요양원을 준비하고 계세요. 정말 한 영혼을 정말 마지막을 준비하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어, 이 사역을 준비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저희 장대현의 교회가 늘 함께하고 기도로 제일 중요한 건 기도로 후원하겠습니다.
음, 네. 네네네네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